어, 이제 한다, 우리. 이제 나왔다.
한 시간 걸릴 거야. 12시, 야, 1분! 10시 1분, 1분! <laughs>
정확히 정확히 12시.
아, 정확히 12시. 와, 정확히 12시.
약속 미쳤다. 약속 미쳤다, 미쳤다.
지우개.
홀? 오늘이지? 그래?
올라갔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 한도 끝도 없이 늘어. 끝난 게 아니야.
신났네. <laughs> 신났어.
이거 안에 놔둘게. 카드 안 들고. 흰색 있어, 흰색.
써. 이렇게 이렇게 타.
왜 현주 타는 거, 아. 현주 타는 거 싫어.
아니지. 얼굴 나오는 게 싫어서.
근데 여기는 얼빡샷이다 지금.
<laughs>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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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가방에 바로 있어요, 오빠.
원래 3월까지는 몸 풀고 3월부터는 풀려서 더 망하고.
마지막에 또 오세요 샷이고.
어? 내 거 저기 있네. <laughs> 내 저 하얗게 있네 저기 내 거.
눈이 잘 안 보여.
Good shot, good shot. Nice. 오케이.
엄마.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draw, nice draw.
내려와야 돼.
아니요, 저쪽 게 제 거예요.
앞으로 가볼게요.
네.
뒤에 혹시 제가 친 건가? 아니지?
아니야.
아, 올라간
Nice.
자,
85, 90. 85, 90.
175 남은 게 맞았어요?
오, good shot!
7번이 올라갔어.
아, 좀 더
아, 조금 짧았다, 조금. 조금 짧았다.
봤어, 내 거? 내 거 봤냐고? 봤어, 내 거? 저씨 하얀 거 보여, 저거?
타고 가지.
오, good shot.
Nice on.
오!
남은.
오, 핀발. 오!
Nice on.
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요번 홀은 오른쪽으로 90도 꺾이는 파5홀이에요.
형 설렜어?
멀리 보시면 IP 깃발 보이실 겁니다.
좋다. 잘 말렸다.
아, 근데 산 저 뒤쪽으로 좀 쉽지 않아.
못 넘어가요.
우와. 시원해?
조금은 시원해.
하늘이 도울 일은 없어요? 무조건 죽어요?
제 거는 산 뚫고 안 갔어요?
Good shot, good shot. 도로 띠용.
잘 갔습니다.
Nice, nice.
와, 잘, 오, 좋다, 좋다.
야.
여기 있어.
Good shot, good shot.
요시.
바로 앞에 IP 깃발 보고 치세요. 어우.
어디 갔어?
헤드 들어가서 치자.
어디 갔어? 넘겼어, 왼쪽?
어, 넘겼어. 옆홀 갔어, 옆홀.
설명을 하기 무색하게.
여기 다 설명이 막, 어우.
그렇게 얘는 어디 갔어?
어우.
너무 잘 치셨는데?
아니 뭐 하늘이 허해가지고 보이지가 않는다.
카트 움직일 거예요.
예.
조심하세요.
타고 갈까? <laughs> 좋다.
나이스 샷. 어?
가자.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오빠 빨리 가 쳐라. 어?
저기까지 내려갔나봐요, 레이디부터.
네.
아.
오!
오우.
많이 갔다. 아, 저기 있다.
이거야?
네.
야, 너 여기서 올리면 버디 찬스야. 그러니까.
아이고.
살았어, 살았어. <laughs> 이게 끊어간 거야.
어, 그럼, 어, 그래.
잘 끊어갔어.
여기 앞에서요?
옆에서요.
옆에.
좋다.
오! Good shot!
좋다.
오!
오, 좋아.
그래도 잘 갔어요.
아, 다 갔다, 다 갔어.
여기 갖다 놓은 게 어디야?
어디가 또 나왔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루틴 났다.
그렇지, 그렇지.
아, 오른쪽.
오, 됐다.
자.
말렸다.
잘 갔어요.
말렸다.
오, 핏발.
또, 오!
Nice.
오, 들어간 것 같은데?
올라와서, 올라와서.
On인가요?
에이. 오케이, 오케이.
양파.
<laughs>
봤었네?
나이스 인가?
자, 힘이 너무 되면은 거의 막힌 정도 되면 조금씩 이렇게 당겨요.
오, Top ball.
오, 됐다, 됐다, 됐다.
Nice top ball.
저 가서 찾아볼게요.
사라지던데, 공이?
오케이, 오케이, 살아, 살아. 양파?
양파야.
양파, 아, 양파지.
양파야.
이걸 찍어야 되는데. 나이스 샷.
키 괜찮아? 키 괜찮은 거 맞아?
이거 뭐지?
앞땅 너가 쳤어.
디봇이 나네?
<laughs> 앞땅을 치네.
앞땅을 치네.
좋아, 좋아. 벙커! 아닌데. 아, 벙커 들어갔다. 아, 벙커 들어갔다.
Good shot.
야.
자.
Good shot.
와.
그래, 그거.
170 넘어요.
예.
170! 170! 어이구, 양. 150!
140이요.
140이요!
오케이.
오.
너무 큰 거 아니야? 일단 올라갔어, 올라갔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잘 맞아서 많이 갔어.
내공 여기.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옆에.
여기, 여기, 여기.
그래?
잠깐, 투혼이잖아.
벙커 놔두갔나? 어?
찍어줘라.
어디가?
어디 가시게요? 넘어오죠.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줬어요.
오케이나 이거나 마찬가지지.
하나.
화장실 가실 분?
샤워장 못 가요?
<laughs>
<laughs> 좋을 것 같은데.
가도 소용없어.
소리 의미 없죠?
응, 쳐.
좋다.
아니야, 오른쪽이야.
죽었어?
어, 죽었어. 오른쪽으로 가, 죽었어.
나 왜 좋게 봤지?
어, 나가는 기가 막히게 나갔어.
<laughs> 그럼 된 거지?
어. 어? 야, 딱 어떻게 살라고 절로 가네. 어떻게든 살라고 해줘도 안 갈라고.
아, 근데 죽은 것 같아. 아이고.
오, 조금 땡겼다.
자, 좋다.
자, 저기 멀리 정면에 보시면 빨간색 IP 깃발 보이시죠?
와.
저 깃발 보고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네.
어디로 간지는 안다.
해저드입니다. 해저드입니다.
오케이.
와.
이건 잘 맞은 거야.
Good shot.
와, good shot. Nice shot.
그렇지.
Nice.
두통 온다 이제. 더워서 두통이 와 이거.
근데 너무 기분 좋은 더움이다.
샷.
너무 잘 맞은 것 같은데?
잘 갔습니다.
Nice approach.
우와.
오, 안 돼. 오른쪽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오.
어디 있어?
위험해, 위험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우와.
오, 오, 오.
와, 페어웨이로 들어왔어요.
페어웨이로 들어왔어.
눈이 안 보여.
와, 진짜 잘 맞았다, 이번 거.
지금 눈에 뵈는 게 없대.
도로 맞고 튄 게 아니라.
Good shot.
오, 어디 갔어?
그냥 오시세요.
응, 벙커 앞에 떨어뜨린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
그러면 우드 들고 가볼까?
우와. 우와.
좀 다 풀스윙 다 하지 말고 들었다 퉁 퉁.
잘 갔어.
잘 갔어요.
아, 잘 갔어.
네.
아우.
아니, 그건 너무 어프로치를 하면 안 되지.
약했어? 아, 아니 근데 경사여서.
이러면 한 번 더 끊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자, 다시 이번에 벙커 앞쪽으로. 어차피 벙커 전에 멈춰.
지금 이거는 여기서 저기까지 거리가 몇인데 지금 어프로치 자세를 하세요? 샷 자세를 하셔야지. 그렇죠?
세 번에 빠진 것 같아.
자, 이렇게.
아니, 이거, 아, 저기 있구나.
그러면
자, 같이 똑같이 그대로 치실게요. 가볍게 투. 그렇죠.
그렇지. 좋아.
샷.
좋아, 좋아.
아니세요.
저
Nice, nice, nice.
앞으로.
빠졌어요.
네, 알고 있어요. <laughs> 자, 들고 타세요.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더.
대박.
둘.
7. 짧아요.
역시.
자, 멀리 카트 한 대 보이죠?
네.
응?
잘 못 쳤어?
드라이버가
응.
오,
알아요, 뭔지? 어.
야.
나이스.
오.
우와.
샀어, 샀어, 샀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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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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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살았어?
샀어.
하는 거야.
야,
오!
우와.
오.
아무도 안 봐야 돼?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아니야.
오.
무릎도 꿇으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라리 이게.
7번, 5번.
어? 알 깠다.
7번 먼저 7번. 첫 번째 플레이하신 레이.
30초 30. 37하고 30.
현주도 나도 안 비켜.
이런 생각을 그냥 밑에서.
잘 가.
와, 진짜.
일단 소나무 사이는 갔다.
아, 그치. 내가 나도 알지.
카메라 안 챙기세요?
아, 아니다.
그래. 어, 그러니까.
움직여. <laughs>
아, 이제 지쳐가지고.
움직여 이제 꼼짝을 마.
어, 그렇지.
굉장히 좋아.
그대로 계세요.
좋다. 어, 좋아. 어, 그대로.
쉬세요. 그대로 계세요.
자신 있게.
살살 툭. 그쵸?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요.
오, good shot.
오!
자, 이거는 맞고 내려올 겁니다.
샀어.
아, 나 뭐, 야, 마중 나오나 봐.
어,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형광볼 고객님 여기다 놓고 플레이 하실게요.
네.
130m.
나 50이라 그랬지.
오!
자, 아, 좋아요.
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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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
에어, 에어.
에어.
이거 어떤
에어.
아니야, 양게
14, 1, 2, 3, 4.
4개, 4개. 그리고 영양이 맞춰. 하나, 둘.
우리나라 그건 너무.
너무. 오케이.
Nice on. 아니네.
아니야, on 아니네.
갑자기 뭐야, 저 그린 안에 그게 있어?
아니야, on 아니야. 생각하지 마. 실망하지 마, on 아니야. 아니라고.
아, 나 힘들어.
신나가 뭘? 아니라는데 신나고.
여기요?